안녕하세요, 킨키TV 여러분, 히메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아트토이계 훈남 작가님으로 유명하신 buwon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uwon이라는 작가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토이 아티스트 서부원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또 훈남이세요. 저번 편에 <laughs> 어, 굉장히 조용히 좋아해 주시는데 <laughs> 저희 저번 편에 나와주셨던 하종훈 작가님과 굉장히 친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하종훈 작가님도 훈남으로 유명하시거든요.
그쵸, 유명하죠. 네.
네, 혹시 두 분 중에 내가 그래도 더 낫다 약간 계신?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있고요.
어,
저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어.
종훈이는 정말 잘생겼어요. <laughs> 종훈이는 정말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트토이를 좀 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 어떤 걸까요?
어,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거나 그 초등학교 시절에는 그 고무찰흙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게 항상 책상 서랍에 있어가지고 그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나 이런 걸 계속 만들곤 했었어요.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그냥 미술 학원에 다니게 되고 군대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우연히 이제 티비 프로그램에서 스티키 몬스터 랩이라는 디자인 팀이 나왔었어요.
음. 네.
그때 이천십이 년이었었는데 어 이제 그걸 보고서 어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재미삼아 했던 이런 일들이 직업이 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구나, 약간 이런 거를 보고 되게 좀 인상이 깊어가지고 어, 휴가 때 이제 나와서 인터넷을 보면서 좀 서치를 해보고 뭐 어떤 작가도 있고 이런 걸 좀 보면서 좀 매력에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전역을 하고 무작정 뭔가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좀 작가의 길로 들어서게 되신 약간 그런 케이스시구나.
네.
주로 혹시 어디서 영감을 받으시나요?
제가 만드는 캐릭터는 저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뭔가를 제, 저에 관한 감정이나 뭐 관심사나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보통 이제 최근에 좀 재밌게 뭐 봤던 영화나 아니면 좋아하는 것들, 뭐 지나가면서 봤던 거, 아니면 최근에 느꼈던 감정, 약간 요런 좀 개인적인 저의 경험들이 좀 작품에 반영이 많이 되고 그런 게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어. 음. 예전 초기작들 중에도 뭐 호랑이 캐릭터도 있었던 걸로 보, 봤었었고 그것도 약간 감정이 담긴 작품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개인적인 경험들이 좀 많이 묻어나오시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도넛이나 피자 같은 느낌도 좀 많이 쓰시지 않나요?
네. 아, 그쵸. 네. 제가 사실 이렇게 살찌는 음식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저 평소에 좋아하는 그런 간식거리나 음식이나 아니면 좋아하는 취미나 이런 게 많이 반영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그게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막 뭔가 피자라든지 도넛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음. 도넛은 제가 원래 여행 가는 걸 되게 귀찮아해요.
어, <laughs> 네.
그냥 쉬는 날에는 무조건 그냥 집에 누워서, 예, 그 아이폰에 그 걸음 그 계산기 보면은 쉬는 날에 열여섯 걸음을 걸었더라고요.
아, 집돌이 스타일. 네네네. 열여섯.
<laughs> 진짜 그냥 누워서 화장실만 갔다 오고. 올해 여름에 속초를 친구랑 갔다 왔는데 어, 좀 가기 귀찮은데 막상 갔다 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작업도 구상하던 중에 어, 여름에 맞춰서 좀 이렇게 휴양지에서 휴식을 즐기는 토이를 만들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도넛이 나오게 됐어요.
음, 저희 이번에, 이번에 처음 단독으로 양산형 토이가 나왔어요, 여러분. 앞에 보시는 이 Rabbit Bomb이라는 토이가 나왔는데, 저번 그래피티, 하종훈 작가님이랑 함께했던 그래피티 토이에 이어서 저희 이번 Rabbit Bomb도 저희 킨키로봇에서 발매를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작가.
아, 제가 감사하죠.
<laughs> 아니, 제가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희 Rabbit Bomb 어, 탄생 계기가 좀 궁금해요.
음, 장난스럽고 그래피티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떤 좀 장난스러운 캐릭터면서 좀 밉지 않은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이렇게 좀 서치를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새총을 쓰는 이미지가 딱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음,
이거를 이제 토이로 만들면 뭔가 이제 손에 조그만 아이템도 있고 되게 재밌게 풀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어, 새총을 들고 있는 그 토이를 만들게 됐고, 이쪽에 보시면은 조그만 폭탄, 토끼 폭탄이 있는데 토끼가 이제 토끼를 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저 자신을 좀 이렇게 멀리 날리고 싶은 약간 그런 욕망을 좀 담아가지고
아, 어, 오, 오, 이거 되게 스토리가 재밌는데요.
그런 걸 좀 담아봤어요.
또 작가님께서 생각하신 다른 매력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음. 개인적으로 좀 토실토실하고 이렇게 손에 좀 잡히는 그런 캐릭터를 좋아해요.
네.
제 캐릭터도 약간 좀 이렇게 볼이나 몸매를 좀 이렇게 통통하게 만들었는데, 통통한 볼이랑 볼록 튀어나온 배랑 뒤쪽에 엉덩이가 있어요.
<laughs> 오, 오.
이 정도가 매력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봤을 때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까 개인적인 거- 경험이 많이 담겼다고 했는데 약간 닮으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어, 맞아요. 이 몸매는 딱 제 배를 보면서 <laughs> 만든 거고.
아니, 배를 얘기했던 건 아니었는데. 아, 술을 좀 좋아하시는 편.
아, 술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운동을 안 해요.
아, 네. 열여섯 걸음만 걸으시고 막 이러시니까.
<laughs>
근데 약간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전체적인 부분이 되게 닮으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오늘 안쪽에 핑크색 옷도 입으시고.
머리도 보시면은 좀 기른 편이거든요.
네, 지금 닮아주려고 기르고 있어요.
이렇게 긴 편이에요, 뒤쪽. <laughs> 래빗밤에 약간 제작 비하인드가 좀 있으신가요?
원래는 소량으로 작업을 해요. 핸드 페인팅으로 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레진 토이로 만들 계획이었었는데 컴퓨터상에서 이미지를 렌더링하고 에스엔에스에 포스팅을 했는데 제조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네네. 음, 네.
저희가 이제 레진으로 토이를 만들 때는 크기가 좀 커질수록 제작하는 비용이 좀 많이 들고 이제 그러면 이제 판매하는 가격도 좀 높아질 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양산을 하게 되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크기도 키울 수 있고 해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어, 바로 그냥 저는 오케이 해가지고 양산을 하게 됐어요.
음. 저희가 이번 인터뷰 코너에 꼭 넣는 게 있는데 바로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코너를 <laughs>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어, 발음이 되게 좋으시네요. 아, 어디 살다 오신 거 아니고.
Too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저희 꼭 이제 그라플렉스님, 하종원 작가님한테도 다 물어봤는데 꼭 물어보는 게 하나 있어요.
어, 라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잠실에 멘야 하나비라고 있어요.
어, 저도 좋아합니다.
지금은 이제 신사에도 생기고 합정에도 얼마 전에 생겼는데 예전에 잠실에만 있을 때는 하루에 이제 오전하고 오후에 열다섯 그릇씩 해- 해가지고 하루에 삼십 그릇만 파는 메뉴가 있었어요.
네네네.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추운 겨울에 한 시간 동안 브레이크 타임 끝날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먹은 적이 있어요.
어, 이거 완전 그 뭐지? 추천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너무 많이 알면은 별로 안 좋은데 아무튼 거기 되게 좋아하고 또 대치동에 파이어벨이라고 있어요.
아, <laughs> 너무. 아,
햄버거 집인데 샤이니 민호가 극찬한 집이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어, 어떤 햄버거집.
엘라스틴 헤어솔루션. 엘라스틴 했어요.
머리 딱히 관리 안 하고 제가 사는 데가 인천의 송도예요. 거기 굉장히 이제 바다 쪽이어서 습해가지고 머리가 안 말라요.
아, 아, 네.
그래서 이거 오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저 아직도 안 말랐어요. 이렇게 그냥 놔두고 있어요.
<laughs> 아, 약간 좀 물기와 소금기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좀.
네, 약간 바, 바다 사나이 스타일?
어,
어, 올해는 제가 십일월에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서 어, 굉장히 지금 바쁘게 작업을 하고 있고
엄청 바쁘시겠네요. 어,
일단 그거 끝나면은 딱히 없어요. <laughs> 근데 내년 이제 팔월에 내년 여름에 제 처음으로 개인전을 하게 됐어요.
어, 진짜요?
네.
<gasps> 여기, 여기 이렇게 폭죽 터뜨려 주세요. <laughs> 씨씨로.
그래서 아마 올해 그게 끝나고 팔월 전까지는 계속 그거를 이제 준비할 것 같아요.
어...
많이 와주세요.
<laughs> 많이 와주세요.
네.
팔월 달.
네.
팔월 달에. 그때 또 혹시 기회 되면은 뭐 전시회 인터뷰라든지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전 하시면 꼭 찾아가겠습니다.
네. 놀러 오세요.
네, 마지막 티엠아이 질문입니다. buwon 작가님에게 킨키로봇이란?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런 작업을 하는 거는 조금 약간 매니아틱한 장르잖아요.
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작업실에만 틀어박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럴 때면 이제 혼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 내가 막 뭐 하려고 막 약간 이런 걸 하나 약간 이런 좀 자괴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음.
저는 이렇게 신사동 가끔 오면은 뭐 살 게 없더라도 킨키로봇 여기 계속 계속 들리거든요.
어, 네, 맞아요. 얼굴 자주 뵀었어요. 너무.
오면은 이렇게 좀 직원분들도 되게 반겨주시고 이렇게 막 토이 좋아하는 사람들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막 구경하시는 분들 오셔서 보는 거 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나도 좀 더 열심히 해서 내 작품을 이렇게 보여주고 좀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약간 이런 거를 좀 기운을 좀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어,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댓글 두 분이죠. 두 명, 두 명이나 추첨을 해서 저희 앞에 보시는 이번, 어, buwon 작가님의 첫 단독 양산형 토이인 래빗밤을 두 분께 드리려고 해요.
네, 두 분.
그래서 댓글 다들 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랄게요. 저도 사실은 자, 이제 여기 보시는 분들이 잘 이해, 뭐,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름 바꿔가지고 계속 달고 있거든요. <laughs> 저도 받으려고.
<laughs>
<laughs> 저도 받으려고 이제 다 총동원해가지고 지금 달고 있어서, 어, 저희는 경쟁자입니다, 여러분. 다들 <laughs> 어, 이거 안 되는데.
저도 달 거예요.
<laughs> 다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킨키TV buwon 작가님과의 인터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